네, 안녕하세요, RIBIR입니다. 드디어 마지막 용 화룡까지 왔습니다. 자, 드디어 이스핀즈 완전 perfect, perfect clear? 뭐라고 그냥 여태까지 클리어라고 얘기했는데 일단은 솔직히 네 마리 다 잡는 게 클리어더라고 지금 보니까. 그래서 드디어
설명드린 장치의 사용 방법은 익히셨겠죠?
점프를 하면 바람을 일으킨, 어우, 이렇게
점프로 바람을 일으켜 애쉬코어의 불꽃을 끌 수 있습니다.
기고만장한 놈들이 와.
기고만장한 놈들 싸울 맛 좀 나겠는, 어우,
싸울 맛 좀 나겠는데. 곧 축 처지겠지만 말이야.
전방에 애쉬코어 출현.
점프.
곧 전투가 시작될 거예요. 준비하세요.
근데 얘 화룡이잖아. 그러면은 이거 불공격하면은 안 아파야 되는 거 아니야?
애쉬코어의 불꽃은 속성 기본 공격으로 제거할 수 있어요.
근데 왜 딜다냐? 이런 거는 센스 있게 그냥 넘어가는 건가? 오, 이거 불 끄는 거 묘한 재미가 있다 이거.
애쉬코어의 불꽃을 지속해서 꺼주지 않으면 힘든 전투가 될 거예요.
오, 이거 불 끄는 재미가 있어. 약간 아이씨, 왜 나 이거 여기서 제일 즐거워하고 있냐? 내가 진짜 일주일 전만 해도 내가 진짜 이스핀즈 못 낀다고 징징대던 놈이었는데 이렇게 나 즐기고 있냐? 이게 악한 세팅의 힘인가 진짜? 야, 진짜 이게 세팅 하나 바꿨다고 갑자기 사람이 바뀌어버리네. 우와, 짜. 오케이. 얘 그렇게 어렵지가 않네요. 얘는 화룡이 제일 이지 모드니? 그냥 불만 꺼주면 되네. 뭐 크게 피할 것도 없고. 야, 여태까지 진짜 어, 아, 뭐 흑룡, 금룡 이거 빡센 애들만 다 잡다가, 어, 뭐야, 내구도 왜 갑자기? 와, 내구도 언제 저렇게 다 달았어? 그럴 줄 알고 델릴라의 수리 쿠폰을 준비해 왔다는 거. 야, 이거 수리 쿠폰 없었으면 어떻게 될 뻔했어. 근데 내, 화, 내 캐릭터 옆에 저 화염 게이지는 뭐예요? 뭔지 몰, 오, 오, 뭐야. 오, 야, 이런 기능도 있구나. 가까이 가면 안 되네. 가까이 가면 잡혀. 일단 이쯤에서 각성기 한번 써주자. 그래야 삼 페이지 때도 도, 도, 쿨 돌아오겠지.
어? 백스텝으로도 되는 것 같은데 이거? 오! 극대벽각! 아씨, 평타 치고 있는 것 봐라, 씨. 내가 뭐 어떻게 지금 때릴 수 있는 기술이 없는데. 얘는 맵 바뀌나 안 바뀌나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. 어, 왜 안 죽냐? 오케이. 어, 그래도 화염 한번 없어지, 갱신해주는구나. 어우씨.
애쉬코어가 많이 화난 것 같습니다. 침착하게 대응해보죠.
방금 뭐라고 설명했냐? 오, 뭐야. 이 사이에 있으면 되나? 어떻게 해야 되지? 불 경기장? 아, 이거 패턴 이거 분명히 배웠는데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분, 분위기가? 야, 근데 악한 세팅이 있으면 크게 아플 일이 없는데?
애쉬코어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아요.
웬만해서 안 죽겠는데 이거? 얘 뭐 즉사기가 없어 얘는. 그냥 불만 좀 꺼주면 되네. 불만 좀 꺼주고 굳이 근접으로만 안 붙으면 될 것 같은데 이거? 아, 갑자기 얘 왜 갑자기 절로 도망가냐. 아씨. 분노 폭발? 아씨, 뭐지? 나 왜 얘는 이렇게 패턴이 기억이 나는 게 없냐? 들어가! 들어가! 왜 안, 태클 안 하냐? 아, 불, 아, 가까이 가면 안 되는데. 오, 예씨. 오, 야, 가까이 가면은 죽네. 아, 내가, 오, 뭐야? 아, 저거 바깥에 있으면 죽는구나. 일단 코인 이제 한 개 썼어요. 괜찮아요?
일단 불 좀 끄자. 너무 개판이다. 데미지하기. 어, 소멸의 숨결! 일단은 도망가. 가까이 가면 아프다. 아, 생각보다 빡세네. 근데 얘도 역시 그래도 이스핀즈는 이스핀즈구나. 쉬운 건 없네. 아, 분노 폭발 때 공격을 좀 해가지고 범위를 늘려야 되는구나. 그래서 내가 거기를 사이를 숨어야 되고. 아, 소멸의 숨결 도대체 몇 번을 쓰는 거야 이거. 일단은 바깥에 있다가 안으로 들어오고. 약간 진각이 벌써 회복되는데 쿨이? 지금 몇 분이야? 팔 분 됐구나. 겁쟁이 놈? 예, 겁쟁이 소리. 어, 잠시만, 분노 폭발! 때리자. 그렇지. 그 다음에 밖으로 밑으로 숨었다가 위로 올라가고. 피하고 피하고 피하라고 이 새끼야. 어, 피해. 야, 공중 백스텝 없었으면은 죽을 뻔했다. 야, 이제 삼 페이지, 슬슬 삼 페이지인데. 아, 나 얘 공략이 기억이 안 나. 분명히 읽긴 읽었거든요? 근데 기억이 안 나서 솔직히 거의 지금 나 플레이하면서 익히고 있어, 지금 얘는. 장난은 끝이다. 오케이, 사 페이지다.
애쉬코어가 사력을 다하기 시작했어.
사력을 다하기 시작했어요.
아, 싱글 플레이니까 이게 장소가 나만 나오는구나. 이거는 사용, 플레이가 여러 명이면은 여러 명 중에서 한 명만 나온다고 들었는데 나 혼자 있으니까. 야, 근데 나 딜할 타이밍이 없네 진짜. 아씨. 오, 그러기. 아, 딜 많이 못 넣었는데 소멸의 숨결 또 하네. 아, 진짜 지긋지긋하다. 근데 오히려 소멸의 숨결이 나쁘지 않다. 왜냐면은 안정적이게 딜을 해줄, 할 수 있게 기회를 줘 얘가. 오케이, 아직 코인 하나 남았고 근접으로만 맞지만 않으면은 승산 있다. 야, 드디어 내 인생 첫 이스핀즈 클리어. 클리어가 눈앞이야. 불경기장 하고 안으로 들어가지고 피피피! 분노 폭발이면은 딜을 박아줘서 구멍을 넓히고 위에 잠깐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고. 오케이. 거의 이게 지금 공략을 안 봤지만은 플레이하면서 익히고 있어. 플레이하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를 배우고 있어요, 내가 지금. 솔직히, 아니, 공략을 미숙지 않은 건 아닌데 분명히 영상을 봤는데 기억이 안 나네. 아니, 잠깐만, 왜 자꾸 backstep을 하냐. 야, 근데 삼 페이지가 이렇게 오래 걸리는 보스는 처음인 것 같은데? 흑룡이 그나마 낫긴 하다. 흑룡은 알아서 그냥 계속 지가 피를 깎아대니까 오히려 흑룡이 더 나았던 것 같기도 하다. 다만 얘는 근접으로 붙지만 않으면은 크게 아플 일이 없다. 어, 어디다 쏘냐?
어, 이제 얼마 안 남았다. 코인 한 개 쓴 걸로 끝내자. 싹 다 불태워주마. 어, 슬슬 각성기 쿨 돌아온다. 각성기 쿨 돌아왔다. 진각은 아직 멀었고. 분노 폭발? 아, 내가 많이 이미 딜을 많이 해놨구나. 아씨, 또 이거야. 괜찮아. 이게 오히려 괜찮은 것 같아. 오히려 안정적으로 딜을 할 타이밍을 줘, 얘가. 소멸의 숨결이. 오! 결전의 핸드 캐논? 무기가 나와 갑자기? 아무튼 자, 이스핀즈 all clear. 야, 십삼 분 걸렸어. 야, 씨. 아, 동영상 볼 시간 없어, 씨. 어차피 이건 뭐 유튜브에 치면 나오겠지. 하... 야, 드디어 봤습니다. 우와, 완료했다. 아유, 지금 여기까지 봐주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드디어 완전히 클리어했습니다.